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해볼 게임은 델타포스입니다. 자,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델타포스뿐만 아니라 스팀에 보면, 자, 여기 스팀에 들어가시면 넥스트 페스티벌 출시예정 게임들의 축제라고 해서, 네, 여기서 출시예정 게임들 데모판으로 많이 올라와 있어요. 데모도 있지만, 네, 멀티로 할 수 있는 게임들 있죠. 그 이제 테스트 버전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중에 한 게임이 이제 델타포스고요. 이거 오븐 레이드도 할 수 있어요. 출시 예정이라서. 근데 우리의 기다리는 낙원, World of the Dead 이 게임도 있고요. 여러 게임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출시 예정 게임 중에 뭐, 낙원은 없더라고요. 이상하게. 네, 낙원이 없어요. 자, 여기 오늘 해볼 게임 델타포스인데요. 델타포스에서 Tactical Turmoil tactical 모드하고요. 여기 Warfare 모드가 있어요. 일단 Warfare 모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소리는? 자, 이 소리 잘 나겠지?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Warfare 모드부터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oadout, Operator도 고를 수 있네. 이건 뭐야? 이게 더 좋은 건가요? 잠겨있네? 아무튼 뭐 이렇게 했고요. 탱크고, 오, 장갑차 고르는 것도 있어. 오, 헬기 고르는 것도 있네요. 심지어 커스텀도 돼? 커스텀도 되고. 일단 스타트를 한번 해봅시다. Tactical 모드가 타르코프 같은 그런 형식의 게임이고요. Warfare는 이게 아마 전쟁 모드로 알고 있어요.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해봅시다. 4명의 한 팀인가? 제가 고르는 시간 주는 거구나. 잘 모르니까 그냥 아무거나 골라서 할게요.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야, 이거 진짜 말 그대로 떼쟁인가 봐. 사람이 안 보이는데? 아, 여긴 그거구나. 아, 보는 거 있네? 2턴, 렌보 6처럼. 이거 이탈하면. 이거 이탈하면 안 되구나. 이거 뭐 살아나는 거 맞지? 나 아직 안 죽었어. 살려줄 사람 없어? 아이씨, 그냥 give up 해야겠다. 이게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콜 오브 듀티의 전쟁 모드라고 해야 되나? 와, 이거 어디서 쏘는 거야? 아, 저기서 공격 당하는데? 스나이퍼 있나? 아, 이 멀리서 공격하나? 아, 다 죽었네. 아, 저기, 아, 저 많구나. 아, 저기 너무 많은데? 아, 씨. 아, 이게 어쩔 수 없이 뚫고 들어오는가 보네. 와, 씨. 아, 애들이 너무 많이 몰려온다. 와, 아, 저격총, 씨. 우리 저격수 없어? 아, 씨, 안 죽네, 이게? 아, 뭐 자꾸 쳐맞네. 아, 골치 아프네. 아, 얘네도 너무 빡세게 하는데. 우리 다 밀리는데. 뭐, 어디, 안 보여, 아, 애들. 와, 저게 안 죽어? 아, 씨, 안 보여. 와, 씨, 때렸는데. 안 죽을 편. 아우, 씨. 야, 좀 살려줘. 와, 이거 안 죽네. 아, 이게 안 되네. 아, 저 TTV 저거, 씨. 그냥 기시방어 해야 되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공격이 안 되는데. 아, 야, 우리 이거 탈 거 왜 아무도 안 쓰냐? 아, 진짜, 씨. 와, 저게 안 죽네. 아, 이거 못 하나 같지? 이게 누가 운전하노, 이거, 씨. 아, 운전 더럽게 이상하게 하네, 씨. 뒤로 가야지. 아, 이게 우리가 지키는 진영이라서 지키면 이기는 거구나. 베스트 스쿼드. 얘네가 제일 많이 죽였나 보네. 와, 131명 죽. 얘네가 캐리한 거구나. 스쿼드 랭킹. <laughs> 야, 우리 스쿼드가 랭킹이 5위네. 꼴찌인가? 모르겠네.
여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택티컬 모드로 가면 이거 블랙 사이트하고 제로 댐 있네. 아, 예. 이쪽으로 들어와야 돼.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네. Repair. 제로댐 노멀 맵이 하나인가 봐요 지금. 이제 택티컬 모드 들어오면은 여기 그 타르코프처럼 이렇게 아이템이 있어요. 아까는 그 개인별 아이템이 없는데 이건 이제 개인별 아이템이거든요. 여기는 이제 말 그대로 파밍해서 나가면 되는 거예요. 내가 레디라서 좀 아이템 못 빼나? 캔슬하고 인벤토리 같아. 총을 좀 빼놓자. 오케이, 가자. 아, 디스플레이 기어. 역할군이 정해져 있나? 이런 건 또 처음이고. 타르코프류 게임인데 왜 캐릭터가 있지? 뭐야 이거 아군이야? 야, 어디 가야 되는데 가르쳐줘. 우리 어디 가야 돼? 야 임마. 야 이씨발 뭐해? 아 뭐하자고. 잠든 것 같아요. 와, 상남자 킥인데? 아, 일났구나. 왔어? 깼어 이제? 씨, 저 사람 있었던 것 같은데 나 잘못 봤네. 어? 이거 뭐 있었는데? 어, 씨 뭐야? 어, 뭐야 이거? 이 새끼 뭐야 이거? 아, 새끼 뭔데 이거? 아, 미친놈인가? 아, 이거 회복 어떻게 하더라? 어, 씨, 우리 편, 아, 나 씨발 우리 편 눈뽕하고 앉았네. 아, 야, 인마 같은 편이야. 씨, 미친놈인가 저거. 씨발 진짜 돌아버리겠네. 얘는 5레벨이라면서 저렇게 빨리 죽어? 아, 이거 어렵네. 한 판만 더 해보자. 아, 이게 적 보는 그런 기능도 있었다는데. 뭐 탄이 없다고? 잠깐만. 우지가 90%니까 90. 이 정도는 들고 가줘야 된다는 건가? 아니다. 여기 또 어디야? 아니, 씨, 탈출구가 어디야? 여기로 가야 돼? 이쪽에 있는 것 같아. 아, 뭔가 진짜 좀 핑이 튀는 것 같은데? 아, 핑 왜 이래 튀어? 아, 예. 아, 놀래라, 씨. <laughs> 저기. 아니, 뭐, 뭐지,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저거 지키라는 건가? 저건 백팩이 없어. 이 뭐야, 이거? 아니, 내가 암호를 어떻게 알아, 이거, 이씨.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아니, 뭐, 9분 동안 기다려야 된다는 거야? 그럼 원이 여긴데? 뭐지, 이 게임, 이거? 아니, 씨, 카드가 없는데, 씨. 뭐 어떻게 하라. 아, 사무실 못 들어가네, 이거. 아, 여기 있다. 여기 어떻게 나가? 아, 씨, 밖에 어떻게 나가지? 뭐야, 아, 씨. 아니, 타격감이 뭐가 이상한데, 이거? 이 게임. 맞아, 이거? 씨, 어, 씨. 어, 저기 많다, 이거. 아, 야, 되게. 어, 씨. 아, 얘도 가고 다, 아, 이거 어떻게 가냐? 안에 들어가야 돼. 아, 이거 진작에 써야 되는데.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씨. 이거 어떻게 나가냐? 자유를 위해 뛰어라. 여기 탈출 같은데. 얘네들 AI 같아, 아무리 봐도. 사람 같진 않은데. 어, 잠깐만. 사람인데?
사람 잡고 그냥 가면 어떡해. 이거 털어야지. 뭐 비싼 거 썼지, 그러면. 비싼 거 없나?
Why not? It's free.
얼마나, 얼마나. 나가자. 야, 얘네들 레벨 높은 애들이야. 아니, 씨, 저 존나 이상하게 같은데, 애들. 이게 맞아? D6 택티컬 이거 티어 높은 거 아니야?
아, 이거 가져와야 되나? 재료가 있어야 되나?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찾아뵐게요.